두기의 제페토. 안녕하세요, 두기입니다. 오늘은 새로 나온 여기 런웨이 맵을 한번 탐험해 볼 건데요. 너무나 기대돼요. 여기에서만 살 수 있는 이런 멋진 의상들도 있다고 하고, 그리고 무대에 직접 올라가서 패션쇼도 할 수 있다고 해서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시작! 자, 먼저 여기서 의상을 구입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눌러보면 짜잔! 이 옷을 입었을 때 모습을 이렇게 미리 볼 수 있고요. 이 옷은 약간 한복 스타일, 한복이네요, 한복. 아, 예뻐라. 이런 것도 있고, 그리고 여기는 이거는 일본 옷이네요. 기모노. 그리고 여기는 오, 이거 뭔가 엄청 예쁘다. 연보라색에 뭔가 제가 좋아하는 연보라색 의상인데 움직이면 사라지네. <laughs> 오, 이거 예쁘고 여기 이렇게 문신도 있어요. 팔에 이렇게 타투도 이렇게 있고, 아, 뭔가 되게 예쁘다. 그쵸? 그리고 반대쪽에도 또 의상이 있답니다. 여기도 한번 봐볼게요. 짜잔! 이거는 헉! 제가 엄청 좋아하는 검은 색깔. 검은색이 되게 우아한 드레스네요. 뭔가 지금 제 캐릭터하고 좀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여기 옆에는 슉. 오, 굉장히 뭔가 멋있는 진짜 패션 피플 같은 그런 의상이 있네요. 이건 진짜 모델 같다. 아니면 막 디자이너? 약간 그런 느낌이네요. 멋있다. 그리고 옆에 있는 거는 슉. 오, 이 의상은 오, 이거 완전 시스루예요, 치마가. 그래서 안에 이렇게 보이는데 되게 이건 진짜 모델들이 입어야 될 것 같다. 멋있다, 그쵸? 약간 헤어를 제 걸로 해도 괜찮은 것도 같고. 이것도 예쁘고, 이거는 되게 모델 스타일이고, 그리고 여기 있는 거는 약간 좀 우아한 그런 스타일이라 둘 다 일단 검은색인 게 마음에 들고요. 헤어를 제 머리로 하면 이게 더 이쁜가? 이게 더 잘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거를 저는 한번 구매해 볼게요. 이미 가지고 있는 아이템도 있고, 여기서 잼 아이템은 의상밖에 없네요. 이 치마 굉장히 이게 그 디자이너 분들 있잖아요. 이거 만드시는 분들, 모리코님 의상이네요. 이거는 저쪽에 있는 의상은 렌지님 의상이고, 저는 검은색을 좋아하므로 이걸 입고 한번 패션쇼를 해볼게요. 구매.
헉, 됐다! 여기서만 구매할 수 있는 그런 의상이고요. 어때요? 좀 멋있는데? 한번 그러면 무대에 올라가서 패션쇼를 해보겠습니다. 이걸 딱 터치하면은 오, <laughs> 제가 뭔가 굉장히 몽환적인 표정을 하면서 걷고 있어요. <laughs> 멋있다. <laughs> 사진 찍으면서도 되나? 셀카로? 아, 어떡해. 옷이 너무 예뻐요. 어머, 어머, 어머. 이건 사진 찍어야 돼. 찰칵. 아이고, <laughs> 눈 감았어. 화려한 조명이 나를 비추네. 이거 이름표 끄고 찰칵. 아, 조명이 비춰야 되는데. 아, 이번에 너무 비쳤다. <laughs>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오, 너무 예쁘다, 의상. 딱 여기 그 시청자분들하고 그거 해갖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막 뭐지? 그 주제 정해가지고 그 옷에 맞춰서 그거 하기. 그 옷에 맞춰서 패션쇼 하기. 예를 들어 뭐 교복 패션 하면은 이제 님들이 교복을 입고 오는 거죠. 그래서 패션쇼 하는 거야. <laughs> 나중에 생방송 할 때 한번 같이 해봐요. 포즈도 되게 다양하다. 오. <laughs> 다시 여기 무대에서 여기 있다. 이거를 카메라랑 같이 누르면 안 되네. 걸어가면서 됐다. <laughs> 무대 위 런웨이에서 셀카를 찍는 모델이 있다. <laughs> 그게 바로 접니다. 두기죠. <laughs> 사람들이 막 웅성웅성. 뭐지? 이렇게 하는 퍼포먼스인가? 뭐지? 웅성웅성. <laughs> 굉장히 자기 자신에게 취한 그런 모습이군요. 나 너무 아름다워. <laughs> 그런 무시무시한. 그리고 여기서도 한번 셀카 찍으면서 포즈. 안 됐네. 다시. 동시에 눌러야 돼요. 어? 여기는 안 되나? 이렇게 해서 떡. 됐다. 이제 포즈 지으면서 셀카도 찍을 수 있답니다. <laughs> 오! 방금 팔이 꺾여서 <laughs> 좀 공포네요. 그리고 저기 무대 뒤에는 뭐가 있는지 궁금하다. 막 모델들 그 백스테이지라고 하나? 그런 거 있을 것 같아요. 그쵸? 슉 막혀 있습니다. <laughs> 여기에 상자들이 있고 여기도 막혀 있습니다. 여기도 막혀 있습니다. <laughs> 갈 수가 없어요. 여기 뭔가 숨겨진 장소가 있지 않을까? 항상 보면 숨겨진 장소가 있잖아요. 저기 무대 위로 한번 올라보고 싶네요. 로켓을 써서 도전해보겠습니다.
항상 제가 한 개씩 놓쳐갖고 여러분들이 알려주시더라고요. 머리 위에 장애물이 있어서 안 된대요. 아, 안 되네. 저기 위에 못 올라가나 봐요. 여기 위 천장에 막혀 있어갖고. 아, 그러면 더 낮은 걸 써볼까, 이거? 안 되네. <laughs> 어쩔 수 없지. 올라갈 수 없는 걸. 이렇게 해서 일로 가서 슉슉 <laughs> 안 가지고요. 뭔가 숨겨진 공간은 없는 걸로. 방금 통과했어. 아, 뭔가 있을 것 같은데. 숨겨진 공간. 야! <laughs> 꼈어. 아! 반대쪽에도 숨겨진 공간. 숨겨진 공간을 찾아서 없어! <laughs> 아마 또 이걸 찾아내실 두콩이 분들이 댓글로 남겨주실 거예요. 두기님 여기서 가서 저렇게 하면 돼요. 막 이렇게. 오, 너무 멋진 쇼군요. 너무 멋져요. <laughs> 이러고 있네. 오, 브라보. <laughs> 재밌겠다. 여기서 진짜 한번 라이브 할 때 여기서 우리 한번 패션쇼 해봅시다. 한 분씩 이렇게 나와가지고. 저는 그러면 사진을 더 찍어야겠어요. 뭔가 너무 마음에 든다. 패션도 그렇고 화려한 조명이 나를 비추네. <laughs> 이 화려한 조명이 너무나 마음에 들고요. 기분이 좋고요. <laughs> 웃기다. 멋있다, 멋있다. 여러분들도 한번 여기에 와서 모델이 되어보세요. 모델도 될 수 있고 또 새로운 의상도 구입할 수도 있고 저 굉장히 마음에 드는 의상을 사서 기분이 좋습니다. <laughs> 그러면 인사를 해야지. 자, 오늘은 여기 런웨이, 새로 나온 런웨이 맵에 와봤는데요. 여기로 오시면은 여기 렌지님의 의상과 여기 모리코님의 의상을 이렇게 입어볼 수도 있고 구입할 수도 있는 그런 뭐죠? 어마어마한 찬스! 그 와중에 또 사진 찍기. <laughs> 그러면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아, 너무 의상이 마음에 들어요. <laughs> 빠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